샬롬, 오늘은 사순절 스물여섯째 날입니다. 매일 씨앗 공동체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를 위해 오시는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과 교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주신 말씀이 저희 안에 새겨지고 저희의 삶 안에서 살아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이사야서 삼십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네가 부르짖으면 네게 은총을 베푸실 것이다. 그는 들으시자마자 곧 네게 응답할 것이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나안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네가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나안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인아, 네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네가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다. 주님께서는 네가 부르짖으면 네게 은총을 베푸실 것이다. 그는 들으시자마자 곧 네게 응답할 것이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마음에 와서 부딪혔던 단어나 구절, 이미지가 있다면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은 히스기야 왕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앗수르의 침략에 대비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는 애굽과 동맹을 맺어 스스로를 구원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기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책망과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때가 되었음을 알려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구약의 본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네가 부르짖으면 네게 은총을 베푸실 것이다. 그는 들으시자마자 곧 네게 응답할 것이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부르짖으면 주님께서 들으시자마자 응답하셔서 은총을 베푸신다는 아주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의 뒤편에는 이스라엘에게 고난과 고통의 시기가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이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힘든 시기를 겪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서 부르짖었을까요? 은총의 주인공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패역한 백성을 심판하시는 목적은 멸망이 아닌 구원입니다. 구원을 가능케 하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용서와 또 회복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은총은 누구에게 주어질까요? 비록 불순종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지만 다시 회복시키시고 자신들을 의롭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다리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오늘 신약의 말씀에 나오는 가나안 여인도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자신의 어떠한 처지에도 흔들림 없이 자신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이방 여인이었기에 사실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조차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들에게 사람 대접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멀리해야 할 죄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인은 예수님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부를 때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히 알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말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예수님의 반응은 무시였습니다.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탄원했고 부르짖었습니다. 딸이 죽어가고 있으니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이제는 제자들까지 나서서 예수님께 해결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답변은 아주 매몰찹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이 여인은 자존심이 상할 법도 했지만 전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메시지 성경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재빨리 받았다. 옳습니다, 주님. 하지만 구걸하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여인은 당황하지 않고 재빨리 예수님의 말을 받아쳐서 예수님께서 도저히 거부할 수 없게끔 만들어 버립니다. 결국 여인의 부르짖음에 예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뜻을 굽히셨다. 여자야, 네 믿음이 남다르다. 네 소원대로 되었다. 예수님은 여인의 믿음에 감탄하셨고 자신의 뜻을 굽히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여인은 결국 자신의 소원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오늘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통해서 고통과 고난의 시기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에 답해보면 좋겠습니다. 고통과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고 우리의 구원과 회복을 위해서 기다리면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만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팔짱 끼고 모른 채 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개입하셔서 은혜를 베풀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때를 상상하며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다려야 합니다. 또 한 가지, 고통과 고난의 시기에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진 사람은 고통과 고난의 시기에도 삶이 위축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수용합니다. 가나안 여인은 무시, 수치, 모욕을 겪으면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자존심이 상하고 자신이 부정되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흔들림 없이 자신을 지켰고 결국 자신의 딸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가나안 여인은 마음을 잘 지킨 사람이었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오늘 하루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더욱 자라나고 또 삶의 어떤 날씨에도 흔들림 없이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키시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생의 광야에서 고통과 고난의 시기가 닥쳐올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더욱 굳건해지게 하옵소서. 뒷걸음질 치지 않고 당당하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고 흔들릴 때 주님 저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더 굳게 뿌리 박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계속해서 이어가시겠습니다.